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놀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것은, 네, 지금 코가 막혀갖고 코밍밍 소리가 날 수 있지만 그 양해 부탁드려요. 네, 오늘 할 것은 그거예요. 마크 그거 만들었어요. 그 뭐냐, 그, 그 점프 높게 뛰는 그 기계를 만들었는데 바로 한번 함께 일단 보시죠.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좀, 좀 점프맵을 좀 간수를 해야 돼요. 아, 맞다. 그리고 오랜만에 마크 방송이죠. 네, 마크를 다시 한번 다운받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십자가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위, 날아갈 구멍을 뚫어줘야겠죠. 그런 다음에 자, 눌러줍니다. 버튼. 어, 뭐야. <laughs> 버튼 눌러줍니다. 죽었다 하게 되면 위에까지 내려오면서 높은 점프로 뛸 수 있죠. 뻥! 이 정도로 뜁니다. 이 정도로. 이 정도로 높게 뛰어요. 저 엄청 높게 뛰죠? 네. 제가 생각해도 놀랐습니다. 엄청 높게 뛰어서. 생각보다 높, 제일 높게 뛰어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높게 뛰는데 이걸 바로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어떻게 만드는지 바로 갑시다. 자, 뿅! 네, 만드는 법은 참 간단합니다. 어떻게 만드냐? 그 뭐냐. 제가 옛날에, 아주 옛날에 레놀 게임 채널 있잖아요. 망했던 채널. 걷다가 그 올린 적이 있어요. 일반, 일반 그냥 날아가는 거 만드는 거. 그 강좌가 있는데, 강좌 어떻게든 그 제 이 동영상에 붙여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반 것은 여기다가 물 부은 다음에 이렇게 날아다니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번 좀 업그레이드로 이 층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또 회로 천재 또 레놀이, 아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회로 천재 레놀이 만들어 봐야겠죠. 자, 짜라란딴딴. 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했죠? 여기다가 물을 먼저 부어줍니다. 맞나 이거? 물을 부어주고요. 이게 물을 부어준 상태에서 이 층을 만들어야 되니까 뭐 이 층은 대충 그 이런, 이런 식으로 이 층을 이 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 redstone 길을 만들어줘야 돼요. 뭐 이런 식으로 redstone 길을 만들어줍시다. 여기서 갈 수 있게끔. 아이고, 얘는 이어지면 어차피 상관없어요. 이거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 층을 붙여놓으면 돼요. 이 층을, 아이고, 아이고, 어, 만, 오, 운빨로 됐어. 이 층을 잘 붙여놓겠습니다. 붙여, 붙여놓겠습니다. 손가락 장애, 게이드. 손가락을, 아, 왜 이래, 나 이거. 아, 그거 오랜만이라서.
저 마이크 오랜만이라서 다 오케이, 완벽. 그 오랜만이라서 이거 다 실력 다 굳은 것 같거든요. 점프맵이랑 이런 거. 점프맵을 그다지 못하지도 잘하지도 않은 레노 실력이 점프맵에서 완전 바닥이 났습니다. 케이덕! 어? 해줍니다. 해주면, 그리고 여기다가 두 칸을 세워서 잘 따라하세요, 여러분. 버튼을 꼽게 되면 아래쪽, 위쪽 둘 다 신호가 가게 돼 있죠? 이런 식으로요. 자, 이제 모두 준비는 끝났습니다. 어떻게 세팅하냐에 대해서, 어떻게 세팅하냐의 문제죠. 저는 저게 계단을 이렇게 폼 없게 redstone 있는 곳을 이렇게 올라가면 좀 폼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점프를 했는데 이번에는 진짜 완벽한 계단을 한번 만들도록 할게요. 자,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점프, 하나, 둘, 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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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부숴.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아, 하나, 이렇게 하게 되면 올라갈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계단을 깐진하게 만들어줍니다. 다라다라다따따 올라갈 수 있게. 그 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왜냐면 이렇게 여기 겉으로만 신호가 가기 때문에 가운데 티엔티는 신호가 안 가요. 그래갖고 날아갈 때 폭탄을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저는 이렇게 다 채워줘도 돼요. 다 채워주도록 할게요. 더 높게 날라나? 자, 준비. 땅! 오케이. 이렇게 다 내려오면서 뭉칩니다. 가운데로. 그럼 날아가요. 뽕! 오! 훨씬 더 높이 나네요. 훨씬 더 높이 날아요. 오호! 어디까지 간 거야? 이렇게 참 간단하고 참 멀리 나는 그런 점프 기기를 만들 수 있는, 네, 기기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안녕.